하나님 나라는 이와 같아. 하나님 나라는 이와 같다고 그러면서 두 가지 하신 말씀이, 이 첫째는 이 겨자씨, 겨자씨 비유였고, 둘째는 누룩 비유였어요. 이 누룩은 어, 이스트 있잖아요. 이스트. 어? 빵에다가 밀가루 막 저어가지고 거기다가 이스트를 집어넣으면 이게 엄청나게 커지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겨자씨도 마찬가지예요. 겨자씨 여러분 보셨어요? 어, 제가 막 서랍 뒤지다 보니까 이게 어디서 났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봉지채로 겨자씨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근데 겨자씨 한 알이 진짜 조그매. 예? 진짜 조그매요. 어? 코딱지보다도 작아. 한 알이. 그러니까 그 한 알이 채소밭에 던져 심어놨는데 어, 이게 엄청나게 커지는 거예요. 아름드리 나무가 되고 그냥 잎이 풍성해지고 거기에 새들이 모이고 그 그늘 때문에 사람들이 모여서 거기서 어, 평안하고 쉼을 얻을 수 있고, 이게 하나님의 나라래요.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그 정체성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얘기하시려고 했어요. 겨자씨. 이 겨자씨는 눈에 보일 정도로 그냥 엄청나게 성장하는 거. 그러니까 외적으로 막 성장해 가는 거. 그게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외적으로 성장하지 않는 거는 그건 하나님 나라라고 얘기할 수 없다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어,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러면서 복음을 첫 마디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랬는데 그 천국이 뭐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어요. 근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 그것은 겨자씨와 같다. 어떤 겨자씨? 채소 밭에다가 던져 놓았더니 이게 엄청나게 커지는 거예요. 외적으로 엄청나게 그렇게 성장하는 거. 그게 하나님 나라의 정체다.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증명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는 뭐예요? 바뀌었도다 그런 뜻이야. 천국으로 바뀌었도다. 바뀌고 나니까 어때요? 할렐루야 찬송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그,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 주와 동행하는 그곳이 바로 하늘나라다. 그러면서 자기의 그 변화된, 이게 엄청나게 변화된, 그러면서 달라진, 이게 눈에 띄게 달라진, 외적으로 달라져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자는 외적으로 달라져야 돼요. 예전에는 밤낮 내 천자 그리고 살던 사람, 말을 해도 꼭 삐딱하게 얘기하고, 말을 하면 날카롭게 얘기하고, 말을 하면 막 그냥 짜증나는 그런 소리로 그냥 하루를 살았는데, 이 천국이 그 속에 들어오고 난 다음부터는 이런 것들이 다 바뀌는 거예요. 천국으로 변해되는 거예요. 변화되어야 되는 거예요. 예? 천국. 천국의 그 변화, 아주 역동적으로 변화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짜증내고 막 그러던 그 입에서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찬양이. 찬양을, 슬픈 노래를 불러도요, 내 심령이 기쁜 거 아세요? 슬픈 노래, 슬픈 찬양을 해도 참 괴로운 찬양을 하지. 어? 괴로운 인생길 가는 몸이, 이 괴로운 찬양이잖아요. 근데 그 괴로운 찬양을 하면서도 내 마음에 움직일 수 없는 하나님 나라가 쫙 자리 잡아요. 돌아갈래 고향 하늘나라, 그러면서 이 괴로움을 천국으로 그렇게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게 천국이 가지고 있는 역동성이에요. 내가 천국을 소유했다. 변했어야 돼. 변했어요? 거울을 보세요. 거울을. 거울을 보세요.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누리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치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루를 열어가면서 거울을 좀 보라고. 내가 변했는지. 내 속에 하나님 나라가 들어왔으면 내가 변한 모습으로 변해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얼굴 표정이 밤낮 그 모습 그대로 내 천자 그리고 있으면 안 된다니까. 하나님 나라가 들어왔으면 기뻐요. 하나님 나라가 들어왔으면 평안해요. 하나님 나라가 들어왔으면 찬송이 막 터져 나와요. 흥이 있다고, 흥이.
언제까지 그 모습 그대로 살 건데요? 정말 하나님 나라를 소유했어요? 하나님 나라는요, 이렇게 역동성을 가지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역동성을 가지고 우리를 변화시켜요. 사람들이 볼 때 깜짝 놀라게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야, 어떻게 저렇게 달라지지? 아유, 밤낮 저 사람만 생각하면 그냥 귀에서 쨍쨍 소리가 났었는데, 아니, 어떻게 저렇게 달라지지? 어떻게 저렇게 기쁨의 소리가 나? 어떻게 저렇게 온화한 소리가 나? 어떻게 저렇게 온화한 표정을 지을 수 있어? 외적으로 이게 확 그냥 달라지는 거예요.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예요. 두 번째 비유가 누룩이에요. 이건 적은 양의 밀가루를 반죽해서 거기다가 예, 이스트를 집어넣으면 이 누룩과 같아서 이 얘기는 이렇게 확 그냥 부풀어 오르는 거야, 막. 그래서 골고루 그냥 이 퍼져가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 나라가 내 속에 들어오면 겉으로 그냥 역동성 있는 그런 삶을 살면서 확 뒤집어진 모습을 보여주지만 또 다른 하나는 내적으로 나를 변화시켜요. 내적으로. 내적으로 나를 성숙시켜요. 성숙시킨다. 처음에는 이렇게 외적인 변화가 일어나요. 그래서 막, 어, 말씨도 달라지고 표정도 달라지고, 어, 찬양하는 것도 달라지고 사람이 그냥 감정이 있고, 어, 흥이 있는 이런 외적인 그런 변화가 있, 있음과 동시에 또 다른 하나는 내적으로 나를 변화시켜요. 어떻게? 성숙시킨단 말이에요. 내적인 변화로 자꾸 성숙시켜가요. 그래서 말 한마디들을 해도 깊이 있는 말을 해. 그리고, 어, 행동 하나를 해도 정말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될 만한 그런 행동을 해요. 내적으로 내가 그렇게 변화되는 거. 영적으로 내가 성숙해져 가는 거. 이게 하나님 나라가 가지고 있는 아이덴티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나라를 소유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면에서 내가 분명히 예, 드러나야 돼. 외적으로 아주 강력한 모습으로 나를 바꾸어가는 모습이 항상 있어야 돼요. 내적으로 내가 영적으로 막 성숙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과 대화하면 왠지 마음이 막 끌리고 그 사람과 대화하는 가운데 내 응어리졌던 이런 생각들이 풀려져 나가고 그 사람과 대화하는 가운데 아주 우중충했던 마음이 그냥 환해지고 깊이가 있어요. 깊이 있게 사람들을 이렇게 터치해가면서 영향을 끼치고 변화시켜 골고루 이스트가 이렇게 밀가루 전체를 이렇게 부풀, 부풀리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임한 사람은 전반적으로 모든 면에서 균형 있게 그렇게 성숙하고 그렇게 영향을 받고 영향을 끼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정말 하나님 나라 회개하고 천국을 내가 가졌다면 그러면 나는 이 두 가지 면에서 분명하게 드러나야 돼요. 첫째는 외적인 변화가 있어야 돼요. 응? 거울을 보면 알아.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있는지 내 몸 밖에 있는지. 거울 보면 안 되니까. 둘째는 내가 영적으로 이렇게 막 골고루 성숙해져 가는 거예요. 계속 성숙해져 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아이덴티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죄를 씻음 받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통치해 가시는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내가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천국을 누리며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천국을 누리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근데 가장 강력한 이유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통치를 제대로 안 받는 거예요. 하나님은 yes 하는데 그 안에서 no 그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강하게 붙들고 사용하시고자 하는데 나는 싸울 의사가 없어. 그냥 모든 걸 그냥 될 대로 되라. 그러고 그냥 포기한 듯이 그렇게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런 성숙이 없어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외적인 그런 변화가 없어요. 절대로 없어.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외적으로 내적으로 우리를 강력하게 변화시키고 역동성 있는 삶을 살아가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뭔지 아세요? 가장 강력한 도구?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파고 들어오면 내가 역동적으로 변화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골고루 섭취하면 내 삶이, 내 삶의 모습이 아주 균형 감각 있는 모습으로 성숙해져 가고 달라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는 강력한 도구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는 처음 오셨다 그래서 초림이라 그래요. 초림. 그리고 예수님이 사역을 마치시고 그리고 이제 다시 오실 예수님, 우리는 그를 재림이라고 얘기해요. 다시 오시는 예수님, 재림주 그렇게 표현을 해요. 처음에 예수님 오셨을 때의 모습은 초라한 모습이었어요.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서 오셨어요. 높은 곳에 계신 분이 낮은 곳으로 오셨어요. 천국의 모든 영화를 다 버리고 말구유에 오셨어요. 그리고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예수님이 영화를 누렸습니까? 예수님이 뭐 굉장한 그런 먹거리를 자랑을 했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 위에서 누릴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사치스러운 일들을 한 번이라도 하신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예수님의 삶의 모습은 한마디로 좋게 얘기하면 겸손한 거지만 조금 안 좋은 투로 얘기하면 초라한 모습이었어요. 초라한 모습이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스스로 그 길을 선택하시고 그 속에서, 그 속에서 사명을 이루셨어요. 모든 죄를 다 해결하셨어요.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말씀으로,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씀이 이 땅 위에 성육화되었어요. 인카네이션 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었는데 말씀이 인간이 되었다고 요한복음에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초림 때의 예수 그리스도는 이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씨를 뿌려서 그 씨가 엄청나게 강하게 역사할 수 있도록 그런 incarnation 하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셨어요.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야. 내가 정말 강력하게 변하고 싶으면 이 말씀이 내 삶 속에 incarnation, 성육화돼야 돼요. 말씀화되어야 돼요. 말씀화되어지면 나는 자연스럽게 강력하게 역동성 있는 모습으로 내가 변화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따라 우리 주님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참 초라한 듯한 모습으로 그렇게 사셨지만 사실은 아주 강력한 그런 씨를 뿌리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본을 보이셨어요. 이 말씀의 씨가 떨어져서 죽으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거둔다라고 하는 이 비밀을 가르쳐 주셨고, 이 비밀을 통해서 천국의 능력과 영광을 깨닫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천국을 누리려면 무엇을 붙들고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내가 말씀화되어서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말씀을 볼 수 있고, 말씀을 느낄 수 있고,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말씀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내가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아주 역동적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은 초라한 모습으로 오시는 게 아니에요. 만왕의 왕으로 오셔요. King of Kings, 만왕의 왕으로 오셔요. 만주의 주로 오셔요. 이 세상을 심판하실 심판주로 오셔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데리고 천국에 입성시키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다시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진정한 천국을 허락하시고 들어가게 하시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말씀으로 성육화된 모습으로 참 미미해 보이지만 역동성 있는 삶을 살고 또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사는 사람들 그 심령에는 이 영적인 성숙함이 있어서 이 세상에 어떤 시련과 어떤 고통을 당해도 그걸 견디어내고 이겨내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괴로움을 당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천국에 갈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야. 뭐 이런 강력한 메시지가 천국을 누리는 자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마지막 적용점을 여러분들에게 던지고 같이 기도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과연 나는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진 사람인가? 정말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있으면 말씀을 듣다가 은혜를 받았을 때, 기도하다가 어떤 환상을 보고 응답을 받았을 때 이런 찬양이 그냥 터져 나와야 돼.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저도 이 산기도 하다가 은혜 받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난 다음에 그 새벽녘에 밤새 기도하고 새벽녘에 응답받은 모습으로 내려오면서 그 산이 그냥 음, 떠나가라고 쩌렁쩌렁한 목소리로 이 찬양 부르면서 내려왔어요. 응? 그때는 뭐 고음을 막 질러도 그 찬양이 다 돼. 산이 막 쩌렁쩌렁 울려. 내가 느끼기에도 그래. 그와 같은 놀라운 신비로운 힘이 어디서 나오는 걸까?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베푸셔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 삶 속에, 여러분들 마음 속에 이루어졌다면 이런 찬양의 삶이 터져 나와야 합니다.
둘째로 이 땅에서의 하나님 나라의 누림은 역동성과 성숙으로 이루어졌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나는 천국을 전할 역동적인 삶을 살고 있을까? 내 삶을 통해 사람들이 야, 천국이 보인다. 이게 여러분들이 보여줘야 될 역동성이에요. 아, 저 사람 얘기하는 거 보니까 마치 천국의 언어를 듣는 것 같아. 막 이런 것들이 느껴지도록 그렇게 내 속에서 역사하는 그 천국의 나팔 소리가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게 보여져야 돼요. 그게 내 안에 천국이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 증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저 사람처럼 천국을 갖고 싶어, 천국을 누리고 싶어 흠모하는 그런 심령이 여러분들을, 여러분들 주변에 많아야 돼요. 세 번째로, 나는 세상에 내가 누리고 있는 천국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 좀 고민해 보세요. 네 번째, 천국 생활을 설명할 수 있는 증거를 여러분들이 이제는 보여줘야 돼요. 두 가지를 통해서, 하나는 역동적인 삶, 내가 변화되는데, 그리고 내가 받은 이 말씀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그 역동성을 여러분들이 보여주어야 돼요. 둘째는 천국을 소유하더니 저 사람이 성숙했어. 아, 저 사람 곁에 있고 싶어. 저 사람과 대화하고 싶어. 저 사람과 함께 기도하고 싶어. 저 사람 곁에 머물며 나도 천국을 좀 누리고 싶어. 이 두 가지 여러분들 삶 속에서 증거로 보여줘야 돼요. 보여줘야 돼요. 마지막 한 가지는 내가 누리는 천국, 그리고 내가 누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야 될 천국. 여러분, 어느 쪽에 여러분들은 가깝습니까? 나는 누리는 그런 수준이야. 나는 천국을 나누는 수준이야. 여러분, 천국 온전히 여러분들 삶 속에서 이루어지고 천국의 지배를 받고 산다면 여러분들은 이 천국을 전하는 사람 되어야 돼요. 천국 전하며 사세요. 우리 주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러면서 천국의 메시지를 던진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 천국을 받은 자로서 이 천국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천국 백성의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 나라의 지배를 받으며 사는 사람에게는 이 두 가지가 항상 나타난다 그랬어요. 첫째는 뭐라 그랬어요? 역동적인 삶의 모습이. 둘째는 성숙한 삶의 모습이에요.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남은 삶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심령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찬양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모든 비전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랄 만한 그런 강력한 역동적인 그런 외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내적인 성숙함이 이루어져서 말씀을 가지고 천국을 전할 수 있는 천국 백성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